하기 전에 장을 하나 전달을 하고 또 축시를 준비를 해서 축시를 듣고 강의를 시작할게요. 이 위촉장은 오늘 강의해 주실 이일걸 박사님한테 드리는 위촉장이에요. 어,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 인문학 아카데미에 그 지도교수로 위촉을 했죠. 위촉이 됐고 광고가 이미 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일걸 박사님한테 제가 위촉장 전달하는 식을 하고, 그 다음에 오늘 간도라는 이제 주제로 이제 이 계획이 잡혀 있으니까 우리 문화대사님이, 박수정 문화대사님이 축시를 또 준비해서 오셨어요. 그래서 잠깐 축시 이제 낭송을 듣고 본 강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 박사님 요 앞으로 오시죠. 네. 자, 위촉장을 이제 전달하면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촉장 국조 제구이일육 다시 공이 호 어, 국조전 인문학 아카데미 지도교수 이일걸 박사, 한국간도학회 회장, 귀하를 국조정신 선양과 국조 건립 사업에 크게 공헌할 것을 바라며 이천십구 학년도 국조전 인문학 아카데미 지도교수로 위촉합니다. 한기 구천이백십육 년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한민족 국조전 건립 범국민운동본부 대표 최학준.
예, 환영입니다.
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주실래요? 이게 있어서 이 옆으로 서는 게 낫죠?
네. 옆으로
하나, 둘.
네, 감사합니다.
자.